시스테콘사의 새로운 OPUS Suite 버전인 알디엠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목차는 알디엠이 무엇인지부터 그중 중요한 기본 개념인 product를 시작으로 기존 OPUS Suite와 어떤 차이점 및 개선사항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OPUS Suite RDM 버전은 에스 삼천 엘이라는 LSA 표준을 기반으로 정제된 데이터 모델을 적용합니다. 기존의 OPUS Suite의 데이터 모델은 어느 분야의 시스템이든 분석이 가능하도록 일반적인 표현 및 이를 아우를 수 있는 데이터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방의 사용자 또는 민수 분야의 사용자, 각 분야의 사용자가 사용할 때 용어 모델이 상이하기 때문에 도구 사용 접근성에 어려움이 꽤나 존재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표준을 기반으로 구축된 RDM 버전을 사용해 용어의 통일성, 데이터의 호환성, 규격화의 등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데이터 테이블의 모듈화, 아키텍처 개선부터 여러가지 향상된 기능을 통해 접근성 등이 향상되었고, 또한 이제 새로운 결과까지 이제 좀 더 상세해졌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모델을 사용하는 이유는 우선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대상을 모델화시키는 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분석에서는 항상 전제와 가정이 존재해 현실과 오차가 발생합니다. 즉, 좀 더 현실에 가깝게 모델링하고 분석한다면 오차도 더욱 당연히 줄어들 것입니다. 표준에 존재하는 데이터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해도가 상승되고 많은 모델링 오류와 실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OPUS Suite의 경우 좀 더 상세한 모델링을 하려면 여러 테이블들을 추가했어야만 했고, 그러면서 모델의 사이즈가 커지고 복잡해지고 데이터를 중복 입력하는 경우도 발생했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가 조직적으로 모듈화되고 분류되면서 데이터의 조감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계속해서 데이터 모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한 의미 자체는 데이터 요소들을 조직화하고 그것들이 서로 어떻게 관련되어 실제 세계의 객체의 특성과 관련되는지 표준화하는 추상적인 모델입니다. 실제 세계 객체 특성을 표현하기 위해 Product, Operation, Organization 등 이벤트 등의 데이터를 사용하고 관련성을 정의합니다.
미 국방의 군수지원 분석은 MIL Handbook 오공이 에이를 따라 GEIA Standard 공공공칠, TA Standard 공공일칠을 인용해서 적용합니다. GEIA Standard 공공공칠은 이와 같이 미국방에 주로 사용되지만 에스 삼천엘은 유럽 항공우주방위산업협회에서 별도로 민국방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군수지역, 군수지원 분석 표준입니다. S시리즈라고 하며 여러 표준들이 있는데 방사청에서 기술 교본 부분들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 삼천엘을 따른 군수지원 분석을 해야 하는 이유는 방산 수출을 하기 위함입니다. 언어가 다르면 소통이 안되듯 분석 표준이 상이하면 수입국에서 요구하는 데이터 분석 결과를 제시하기 까다롭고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국제표준인 에스 삼천엘 적용이 필요합니다. 에스 삼천엘 데이터 모델의 주요 데이터는 product라는 개념입니다. Product라는 데이터를 정의하고 이를 정의하기 위한 데이터가 제시됩니다. Product라는 개념은 기존에 사용하던 시스템이라는 용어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 product는 제품 자체 특성 구조에 관심이 있는 개념이고, 시스템은 운용, 동작에 관심이 있는 개념입니다. 티엘씨에스엠이 강조되면서 엘에스에이가 피에스에이로, 아이엘에스가 아이피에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즉, 총수명 주기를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product라는 개념, 즉 그 내부의 특성 구조에 대해서 제대로 모델링이 상세화되어야 우리가 소요 재기부터 폐기까지에 대한 분석이 용이하다. 그래서 이제 product 개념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규격은 이 product를 기반으로 해서 모델링이 진행됩니다. OPUS Suite에서는 시스템을 이제 그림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클래식 방법으로 정의할 경우 단순히 계층 구조를 표현했으며, 정비 업무 기반 및 material position 개념 적용 시 장착 위치를 고려하여 조금 더 시스템 구조 특성을 현실화한 모습입니다. 즉, product 개념에 근접해가는 모델링입니다. 이것이 기존 OPUS Suite 버전의 material position이라는 개념으로 점점 product 개념에 가까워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에 더 발전하여 정의한 것이 product이며 알디엠에서는 그림과 같이 표현됩니다. 에프 십오를 예를 들어 product family가 에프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에 따라 에프 십오 에이, 에프 십오 비 등이 이제 product variant라는 개념이 되고, 포지션이든 subsystem이든 단순 하드웨어든 이러한 고려를 구조해 모델링하게 됩니다. 비디이라는 것이 보이는데 Breakdown Element이며 하드웨어인 경우 실제 아이템을 통해 realization 됩니다. 우리가 에스 삼천엘이 새로운 데이터 모델을 적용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기존 OPUS Suite의 모델링과 RDM 모델링이 어떻게 변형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OPUS Suite에서 시스템이라는 걸 모델링을 먼저 시작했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시스템 테이블에 aircraft가 정의가 되어 있고 이것이 오른쪽 RDM 테이블들로 모델링을 하게 되면 첫 번째 product 테이블에 aircraft family라는 것을 정의합니다. 두 번째 product variant 테이블에서 aircraft variant인 브이엔티를 정의를 하고 이것이 실제 원래 사용하던 시스템 개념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시스템 테이블이라는 게 별도로 있는데 우리가 앞서 시스템이라는 것은 운영, 동작에 관심이 있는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오퍼, RDM 버전의 operation이라는 카테고리에 시스템이라는 테이블이 별도로 존재하고 이 aircraft variant 개념 아래에 aircraft라는 시스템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테이블로 기존의 aircraft가 모델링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아이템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왼쪽에 기존 아이템 테이블에서 엔진 시스템부터 digital engine control까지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 아이템 리스트와 단가 그리고 수리 가능 여부가 알디엠의 아이템 테이블에서 결정이 되고 두 번째 asset 유형 같은 경우는 breakdown element 테이블이라는 곳에서 그 aggregation type이라고 해서 이 엔진 시스템이 단순 포지션을 나타내는지 아니면 실제 하드웨어인지 아니면 서브 시스템인지 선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교체 가능한지 안 한지, 즉 포지션인지 아니면 실제 하드웨어인지 서브 시스템인지를 이제 나타내는 replaceable인지 non replaceable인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각 아이템들의 고장률을 failure rate라는 테이블에서 각각 입력을 해주게 되는데 이때 failure identifier라는 칼럼이 있는데 지금은 아이템과 failure identifier가 이름이 같지만 우리 뒤쪽에서 이벤트라는 테이블을 통해서 이 failure라는 이벤트를 정의를 해서 가져다 쓰는 개념입니다. 뒤에서 이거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피알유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모델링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아이템 테이블에서 이 afterburner가 피알유라는 개념, 즉 수리가 가능할 때도 있고 수리가 불가능할 때도 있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기존 버전에서는 아이템 테이블에서 Direct Repair Fraction을 통해 또 아이템 reorder를 통해 이제 수리율, 폐기율을 이제 각각 뭐 영 점 팔, 영 점 이씩 이렇게 모델링을 했었습니다. 알디엠에서는 우선 이 아이템을 아이템 테이블에서 수리가 가능한 유형으로 정의를 해주시고, 두 번째로 task package에서 이 task 묶음이라는 하나의 아이디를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티피 씨유에이비, 즉 이 afterburner가 씨유에이비고 앞에 티피라는 task package 아이디를 붙여서 정의를 해주시고, 이거를 task package contents라고 해서 이 정의된 티피씨유에이비에 어떤 task들이 있는지 입력을 하게 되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앞서 정의한 티피씨유에이비 아이디를 불러오고 reorder, 즉 폐기했을 때 영 점 이 비율로 task fraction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리, repair에 대해서 영 점 팔로 이렇게 한 곳에서 모델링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폐기 위치에 대해서 또 lead time에 대해서는 reorder capability라고 해서 그 새로운 테이블에서 이제 기존 아이템 reorder 테이블과 유사하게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 각각에 사용되는 task package, task package contents, reorder capability는 모두 에스 삼천 엘 규격에 있는 용어입니다. 다음으로 <clears throat> 정의된 아이템들과 시스템의 관계인 structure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템 structure는 기존 테이블에서 왼쪽 이제 <clears throat> Mother System or System Identifier 최상위 aircraft를 불러오고 왼쪽에 sub item을 불러오면서 각각 이제 mother item과 sub item들을 번갈아 가면서 불러오면서 그 장착 개수를 입력을 하면서 structure를 정의를 했었습니다. 알디엠에서는 product breakdown 테이블에서 먼저 이 아이템들에 대해서 아이템들이 어디에 연결되는지, 즉 product인지 product variant인지, 즉 product로 연결시키면 여러가지 product variant에 모두 종속되는 우리 기존의 OPUS Suite의 system variant의 base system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시스템에 연결하기 때문에 aircraft 브이엔티 기존에 정의했던 개념을 불러오고 그런 다음에 breakdown sub identifier에 그 바로 아래 단계 아이템인 엔진 시스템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때 엔진 시스템의 mother item인 aircraft는 이미 앞에서 정의를 불러왔기 때문에 비워두게 되고요. 그 아래에 엔진에 대해서, 에이피유에 대해서, 기어박스에 대해서, digital engine control에 대해서 각각 mother item인 mother breakdown인 이제 엔진 시스템을 불러와서 모델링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큐티와이피엠이라는 칼럼에서 장착 개수를 이제 입력을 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또 정비인 이제 이 엔진과 에이피유부터 디지털 엔진 컨트롤까지 모두 first indenture인 엘알유 디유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에서 교체하는 항목들인데, 그걸 이제 Replacement Task Identifier라는 칼럼에서 이제 뒤쪽에서 설명드릴 테이블에서 정의된 정비 연부를 불러와서 어떻게 정비를 하게 되는지 이제 지정을 하게 해주면 이 structure 모델링이 완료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sub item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 그림에 기어박스 엘알유 밑에 이제 기어박스 모듈이 일부터 오까지 모델링 되어 있는 hierarchy 구조가 보입니다. 이것을 모델링 할 때 기존에는 item structure 테이블에서 기어박스를 mother item에 불러오고 모듈들을 왼쪽 sub item 칼럼에 불러와서 장착 개수를 입력해주면서 모델링 했었습니다. RDM 버전에서는 breakdown 테이블에서 product breakdown 테이블에서 이제 first indenture까지 모델링을 해주고, 즉 기어박스까지 모델링을 해주고, item structure 테이블에서 이제 mother item 칼럼 기어박스를 불러오고 sub item identifier에 모듈들을 불러와서 장착 개수를 입력해줘서 이렇게 두 가지 테이블로 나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item repair 모델링에 대해서 기존 item repair 테이블에서 각 아이템에 대해서 어디에서 얼마만큼 시간이 걸리는지 정의를 했었습니다. 알디엠에서는 task 테이블에서 먼저 task 아이디를 지정을 만들 정의를 해주고요. 그 task 아이디에 이제 task 타입이 어떤 것인지 저 지정을 해주고, 뭐 여기서는 rectify라고 해서 수리를 지정을 해주고요. Maintenance level이라고 해서 기존의 task level과 유사한 개념으로 레벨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task가 얼마만큼 duration을 가지는지 입력을 해줍니다. Repair 테이블에서 아이템을 불러오는 게 아니라 고장을 불러오고 그 고장, 각 고장에 대해서 앞서 task에서 <clears throat> 정의한 아이디들을 이제 각각 연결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maintenance capability에서 <clears throat> 아이템이 이제 어디에서 재정비가 되는지 지정을 해줍니다. Maintenance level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b item replacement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item repair 테이블이나 뭐 기타 테이블에서 이제 아이템 아래에 있는 아이템들을 교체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item repair 테이블에서는 이제 sub item replacement turnaround time 테이블에서 이제 그 교체 시간을 지정을 해줬고요.
알디엠에서는 task를 다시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그 task의 속성 타입을 이제 replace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소요 시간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replace이기 때문에 structure 테이블에서 정의를 하게 되는데, 이제 앞서 정의했던 item structure 테이블에서 이제 기어박스 아래에 있는 기어박스 모듈들에 대해서 앞서 정의한 task 아이디들을 지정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maintenance capability 테이블에서 이제 어디에서 정비가 수행되는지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수리율에 대해서 어떻게 모델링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간단하게 item repair 테이블에서 이 브이피유라는 품목에 대해서 위치, 그리고 시간, 그리고 이제 각각의 그 위치에 대해서 이 수리율을 이제 별도로 입력을 하게 됐었고요. RDM 버전에서는 우선 task를 이제 만듭니다. 이제 워크숍에서 하는 task, central에서 하는 task, 뭐 기타 뭐 port localization이라는 뭐 이런 task들도 추가로 모델링을 해서 이 task들이 <clears throat> 하나의 이제 브이피유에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task 패키지를 만들어서 이 task들을 묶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repair 테이블에서 이 브이피유라는 이제 고장에 대해서 이제 정의한 task 패키지를 지정을 해주고, task 패키지 컨텐츠에서 이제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task들에 대해서 각각 이제 fraction이 어떻게 되는지 입력을 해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maintenance capability에서 이 고장이 어디에서 이제 정비가 수행되는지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Maintenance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정비 계단 모델링을 하는 것인데, 이제 왼쪽 그림에서 지원 구조가 있고요. 맨 아래 base들을 뭐 오 레벨, depot을 이제 I 레벨, 워크샵을 D 레벨로 뭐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제 기존과 차이점이 있다면 <clears throat> 하부, 그러니까 하위 레벨에 있는 task들은 이제 모두 상위 레벨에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Maintenance level 테이블에서 이제 각각의 레벨들을 이제 정의를 해주고요. 이제 task에서 이 task가 어떤 maintenance level에 걸려 있는지 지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maintenance capability에서 이제 maintenance component group, station group들을 지정을 해주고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maintenance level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man-hour cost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global parameter나 station 테이블을 통해서 man-hour cost들을 이제 광범위하게 입력을 했었고요. 그런 다음 이제 man-hour, 이제 각 task에 걸리는 man-hour들을 뭐 repair 테이블이나 아니면 뭐 task를 만들어서 지정을 해줬었는데, RDM 버전에서는 이제 man-hour이기 때문에 먼저 resource 테이블에서 출발합니다. 예를 들어서 technician이 하나가 있고요. Technician이라는 하나의 resource가 이제 hourly cost가 뭐 백씩 발생한다. 이렇게 resource 테이블에서 정의를 해주고, 마찬가지로 task resource 테이블에서 어떤 task에 어떤 resource가 얼마만큼 필요한지 기존과 똑같이 이제 모델을 해주고, 그런 다음 이제 task와 task station 데이터로 나눠지게 되는데 man hour를 이제 task에 있는 duration 테이블에 duration column에 입력을 해주고, 나머지 시간이 이제 지원 시간을 이제 task station 데이터에서 나눠서 별도로 입력을 해서 이제 기존에 이제 man-hour과 turnaround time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구분을 해서 쉽게 확인하고 나눠서 모델링해서 입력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구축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operation이 어떻게 모델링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system deployment 테이블 하나에 시스템, 그 다음에 위치, 그 다음에 수량, 연평균 시간 이렇게 입력을 해서 운용 개념을 정의를 했었는데 RDM 버전에서는 시스템 테이블에서 aircraft를 이제 정의를 해줍니다. 새롭게. 기존에 aircraft VN variant가 시스템 개념으로 있었지만 이제 operation 이제 테이블 아래 시스템 테이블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을 이제 새로 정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utilization profile에서 기존 SIMOX에 있는 operation profile 아이디와 같은 개념으로 이제 아이디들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는 aircraft가 각 이제 기지별로 뭐 아이디를 만들어 놨고요. 이제 각 프로필별로 이제 기존 원래 OPUS 텐의 기본 가정인 이제 steady state를 따르기 위해서 이제 연평균 시간으로 이제 각 프로필들을 이제 정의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system deployment 테이블에서 이제 배치된 시스템들에 대해서 어떤 프로필을 따를 것인지 이제 utilization profile identifier에서 앞서 정의한 프로필들을 지정을 해주면 이제 operation 모델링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벤트는 random failure나 아니면 예방 정비, 즉 두 가지에 대해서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고요. 우리 기존의 이제 고장을 정의하기 위해서 기존 OPUS Suite의 버전에서는 이제 암시적으로 자동으로 이제 생성되는 고장 유형들이 있었고요. 클래식 기반으로 모델링 했을 때 암시적으로 이런 이벤트들이 생성이 됐었고, 두 번째로 이제 failure mode를 통해서 이제 실질적인 정비 업무 기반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failure mode를 쓰는데, 이때 명시적으로 고장 유형들을 정의해서 이벤트를 정의했었습니다. RDM 버전에서는 모두 명시적으로 고장에 대해서 정의를 하게 되고요. failure라는 테이블에서 이 고장들을 정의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이 고장이 어디에서 발생을 하는지 이 breakdown element identifier column이나 item identifier column을 이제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breakdown element identifier에 지정을 해줘야 되겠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item identifier에 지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 각 고장에 대해서 어떻게 발생을 하게 되는지 이제 failure rate 테이블에서 각 고장에 대해서 어떠한 operation parameter와 얼마만큼 failure rate를 가지는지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디엠에서 어떤 부분들이 개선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기존의 시스템 구조와 이 구조에 맞는 정비를 이제 모델링 했어야 되는데, 이제 모델링한 구조와 모델링한 시스템 구조와 실제 정비 구조가 달라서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하나의 breakdown structure로 모델링을 해서 모델링된 시스템 구조와 실제 정비 구조가 동일하게 발생할 수 있도록 이제 개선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one maintenance model이라고 해서 기존에 CM, PM 뭐 이렇게 테이블들을 나눠서 모델링 했었는데, 이제 하나의 maintenance model을 통해서 이제 별도로 모델링 할 필요 없이 모델링을 이제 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고, 그런 다음에 고장 유형에 대해서도 모두 이제 기존에는 뭐 암시적이든 명시적이든 이렇게 나눴었는데 하나의 테이블에서 모두 명시적으로 모델링을 하도록 개선이 되었고, 로라 모델링 같은 경우에서도 뭐 task나 뭐 maintenance candidate나 아니면 각 repair 테이블들의 이제 후보들을 지정을 해주고, 그냥 복잡한 모델링 순서를 가졌었는데 이제 하나의 입력 테이블에서 로라에 대해서 정의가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방 정비에 대해서도 개선이 되었었는데, 기존에는 이제 task 예방 정비 task를 지정하면 그 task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모델링이었다면, 여기에서는 이제 PM plan이라고 해서 그 PM plan 안에, 안에 있는 이제 예방 정비들을 하나의 시퀀스로 묶어서 그 시퀀스 사이에 예방 정비 간격, 즉 첫 번째 task는 뭐 백 시간 운용 뒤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 두 번째 task 시퀀스 이 번은 이제 첫 번째 예방 정비 업무가 끝나고 뭐 오십 시간 뒤에 뭐 시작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나의 이제 PM plan으로 모델링 할 수 있도록 이 예방 정비 개념에 대해서 모델링이 개선되었습니다. 그 추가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설명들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